대학들이 학생을 성적순으로 선발하는 것이 반드시 공정하다고 할 수 없다는 민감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 발언은 서울대학교 입시의 지역비례 선발제 확대와 관련한 최근 한국은행의 보고서가 논란을 일으킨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정부 청사에서 경제부총리와의 첫 만남에서 강남공화국에 대한 자신의 의견에 대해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한국은행은 팔월에 발표한 보고서에서 학생의 서울대 진학률이 개인의 잠재력이 아니라 거주 지역 효과에 따라 달라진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대학교와 같은 대학들은 지역별 학령 인구에 비례하여 신입생을 선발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것이 강남 지역에 대한 역차별이자 위헌의 소지가 있다고 반발했습니다. 그래서 강남과 입시에 대한 총재의 생각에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왜 모든 국민이 성적순으로 선발하는 것이 가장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성적순으로 선발하는 것이 항상 공정한 것은 아닙니다. 이 총재는 밝혔습니다. 그는 또 여성들이 아이들을 교육하기 위해 경력을 포기하는데 그 아이들이 정말 행복한지 강남의 부모들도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부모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 아이들에게 평생의 부담을 지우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 사회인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경제부총리 또한 한국은행이 교육과 지역 발전이라는 민감한 주제를 제기한 것에 대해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여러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는 것은 한국은행의 당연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한국은행과 기획재정부는 두 기관의 수장이 참여한 회의에서 지속 가능한 경제를 위한 구조개혁 문제를 집중적으로 논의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